주말간에 버핏이 추가 매수한 거 뉴스 보셨나요? 이게 저는 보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주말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이슈가 가장 컸는데 그 매수 잘 안 하던 버핏이 지금 긴급하게 추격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장기 고유가에 베팅한 것 같은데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옥시라고 들어보셨나요? 옥시덴탈? 버핏이 옥시덴탈 지분을 대량으로 매입했어요. 아니 분명히 버핏이 연말 기준으로 주주서한에서는 살 주식이 보이지 않는다, 나 현금 들고 있다 그랬는데 어 이제 말을 바꿨어요. 아니 이렇게 갑자기 추격 매수를 하다니 상황이 바뀌었다는 걸 말하고 있는데, 야, 이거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뒤에 보여드릴 거지만은 많이 샀어요. 많이. 그러니까 삼월 이일부터 삼월 사일 수목금인가 그럴 거예요. 삼 일 동안 열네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했는데 평단가가 제가 뒤에 차트 보여드릴게요. 사십칠 불에서 오십육 불 불타기 했습니다. 쭉쭉쭉쭉쭉쭉. 금액도 어마어마한 돈인데 그래서 이 옥시덴탈 지분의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주식을 매수했어요. 구천만 주. 그리고 이 옥시덴탈에 대한 과거에 투자했던 게 있는데 이게 우선주랑 뭐 신주 인수권이라 그래서 아무튼 이거까지 총 합하면 총 지분이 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거의 최대 주주로 올라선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확신이잖아요. 에너지에 엄청난 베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보여드리면 이게 옥시덴탈이라는 셰일가스 회사의 차트거든요. 한 이 년 정도 되는 차트인데요. 이번 주에 엄청나게 급등한 회사입니다. 참고로 뒤에 보여드릴 거지만 에스앤피 오백에서 일 등한 회사입니다. 지금 수익률 기준으로 올해 최고의 주도주. 금요일날 하루에만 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이거는 공시되기 전일 텐데 십팔 퍼센트 올랐고 한 주에 사십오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올해만 구십삼 퍼센트 오른 주식입니다. 와, 테마주 아니고 에스앤피 오백에 있는 오백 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버핏이 언제 샀냐면 요 급등하는 주간에 요날 삼 일 동안, 와, 이 정도면 거의 뭐 한국 주식 단타 칠 때 막 상한가 따라잡기 수준으로 하나 둘 삼 일 동안 막 쭉쭉쭉 매수한 거예요. 사십칠 불에서 오십육 불까지. 지금 참고로 종가가 오십육 불인데 거의 최고가에도 샀다는 거죠. 야, 삼십억 달러면 오조 정도 질렀습니다. 어떤 확신이 있길래 이렇게 급등하는 주식을 따라 타는지, 거기다가 공시되기 전에 올해 일월 일일부터 삼월 일일 전까지에도 한 절반 정도 매수를 했었으니까, 요때 샀으니까 아마 버핏 지금 평가 이익만 해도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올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그래서 야, 에너지 관련 상당히 강력한 베팅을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완전 주도주를 추가 매수한, 따라잡기 한 그런 상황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 탑 텐 삼월 육일자 기준으로 일 등하는 주식입니다. 올해 오백 개 주식 중에서 수익률 일 등 달리고 있는 애를 추매했습니다. 이게 참 저는 참 놀랍더라고요. 제가 잠깐 설명드리면 혹시나 또 괜히 보시고 혹해서 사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셰일 이런 관련주들이 얼마나 무서우냐면요. 불과 작년 재작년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사월에 유가가 일시적으로 마이너스까지 떨어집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기억하시죠? 이게 유가 차트인데요. 국제 유가 초유의 마이너스 사태. 이때 엄청난 사람들이 돈을 막 잃었죠. 이때 마이너스까지 찍었습니다. 유가가 마이너스 갔다가 불과 이 년 만에 지금 백 불 넘게 가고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때 이 저유가 마이너스 막 가던 시절에 미국의 셰일 업계들이 파산을 막 하기 시작했죠. 이때 진짜 공포였죠. 막 빚더미에 짓눌린 셰일 업계 고름이 터졌다 이러면서 대부분의 자산 매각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한 미국 지역에 있는 가장 큰 셰일 업체 화이팅 페트롤리엄이라는 주식은 삼십 달러였던 게 영 점 삼칠 달러 됐어요. 백분의 일 토막 난 겁니다. 백분의 일 토막. 이게 얼마나 이런 경기 민감주 투자가 무서운지 투자해보시면 아시거든요. 올라갈 때는 되게 돈 잘 버는 것 같지만 떨어질 때 정말 무섭게 떨어지는 게 경기 민감주인데 심지어 삼백오십 달러까지도 나갔던 회사입니다. 그럼 거기에 사신 분들은 천분의 일 토막 난 겁니다. 그래서 옥시덴탈은 살아남은 건데 그때 이천이십 년 오월만 해도 옥시덴탈도 직원 명퇴, 코로나 때 급여 삭감하고 핵심 경영진 부사장까지 내보냈어요. 근데 이 참 이게 지금 웃긴 얘기인 게 이 수석 부사장이 동종 경쟁 업체를 인수하자 그래서 인수했거든요. 이게 이제 문제가 돼서 내보냈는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되게 성공적인 투자가 됐어요. 이때 산 거 덕분에 미국의 셰일 업체 최대가 됐거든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때 아나다코 인수건을 버핏이 참여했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천십구 년에 옥시덴탈한테 돈을 빌려줍니다. 투자를 해요. 참 버크셔가 제가 봤을 땐 기업 사냥꾼이라고 느꼈던 게 이 옥시덴탈이라는 셰일가스가 파산 막 위기에 처해 있고 금융이 안 좋으니까 엄청나게 좋은 조건을 부릅니다. 내가 돈 빌려줄 테니까 배당률 팔 퍼센트 줘, 이렇게 한 거예요. 우선주, 영구 우선주. 그 다음에 나중에 주식 회복하면은 한 주당 육십이 불 받을 수 있게끔 나 팔천만 주 줄 수 있는 권리 줘. 이걸 이제 warrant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엄청난 조건에 옥시덴탈한테 돈을 빌려준 거죠. 투자한 거죠. 그래서 이미 워렌 버핏은 이천십구 년부터 연 팔 퍼센트 배당을 옥시덴탈한테 받고 있었고요. 이게 주가 오르면 주식으로 교환할 수 있는 교환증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돈을 이미 관여를 했던 주식인데, 그래서 이게 얼마나 무서웠냐면요. 이게 참고로 이천이십 년까지 배당률이 사, 오 퍼센트 하던 주식이어서 고배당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한 번쯤 매수했던 주식일 수도 있어요. 그랬는데 보세요. 이게 저유가로 내려가면서 이천이십 년에 배당 컷을 칠십삼 퍼센트 합니다. 주당 삼 불 주던 거를 영 점 팔이로 깎아버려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저유가 지속되니까 물론 회복은 했지만 영 점 팔이를 영 점 영사로 까버립니다. 배당 컷 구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도 배당률이 일 퍼센트가 안 돼요. 어마어마하죠. 다시 배당 올리기 시작했는데 이게 경기 민감주라는 게 참 위험한데 옥시덴탈은 그래도 잘 이 위기를 겪고 살아남은 거죠. 파산 수많은 업체들이 했는데 살아남으니까 더 세진 거죠. 버핏이 여기에 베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옥시덴탈이 엑손모빌이나 쉐브론 이런 애들보다도 최초로 탄소 중립 선언합니다. 자신 있다고. 그래서 세계 최대의 탄소 포집, 아시죠? 탄소 중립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걸로 비즈니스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자신감을 내보였어요. 또 위기에 오히려 투자를 해가지고 이 씨이오가 뭐라 그러냐면은 이 탄소 포집 하는 걸 가지고 십 년, 십오 년만 있으면은 기존의 우리 화학 사업부만큼 현금 흐름이 좋아질 것 같다. 자신감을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버핏이 이런 미래도 보고 좀 투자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위기를 잘 견디고 살아남은 전형적인 경기 민감주, turnaround하는 경기 민감주에 버핏이 공격적으로 매입을 하는 모습입니다. 워낙 좋은 기업이었지만 변동성 크다라는 거 꼭 아셔야 될 것 같고, 지금도 보시면은 이 검은색이 유가고요. 파란색이 옥시덴탈입니다. 거의 똑같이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유가가 급등해서 옥시덴탈도 급등하는데 제가 원자재 투자는 거의 도박에 가깝다고 할 정도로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진짜 유가가 여기서 막 더 치솟지 않는 이상 또 급락도 유의하셔야 됩니다. 단기로. 추격 매수 이런 거는 버핏이 샀으니까 무조건 안전하겠지라고 하기에는 전설의 버핏도 실수하는 경우도 많고 단기로 물리는 경우도 많으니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더 길게 보여드릴게요. 옥시덴탈의 사십 년 차트 보여드릴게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현재까지인데 미국의 셰일가스 붐이 불었을 때 몇천 퍼센트 올랐던 주식입니다. 그러다가 주가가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폭락했다가 이렇게 급등하는 엄청난 주식이기 때문에 정말 이쪽 분야에 잘 아시는 분이 아니라면은 잘못 투자했다가 뼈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투자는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아마도 버핏은 이제 배당 폭발적으로 늘리고 수익도 좋아질 거라고 보는 것 같아요. 장기 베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워렌 버핏이 포트폴리오 열 개 중에 아홉 번째 처음으로 쉐브론을 넣었거든요. 이번에 정유주, 에너지, 그게 구 위에 들어가는데 이번에 옥시덴탈 매입한 게 거의 오, 육 등 안에 들어갑니다. 이 정도, 한 오 등 정도에 들어갈 정도니까 적어도 이렇게 매입한 것만 가지고 봤을 때는 에너지나 셰일가스 이쪽 원자재 상승에 상당히 확신을 갖고 베팅을 하는 모습인 것 같긴 해요. 이게 또 삼월달 매입건이니까 과거도 아니고요. 지금이라도 사겠다라는 베팅을 보이는 거니까 고유가 유지에 베팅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구조적으로 고유가, 이게 고물가가 유지된다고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고 제가 앞서도 보여드렸지만은 나스닥이 꺾이는 동안 에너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에너지가 또 가려는 차례인지 또 모르겠는데 이건 정말 예측이 어렵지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고유가나 고물가 어느 정도 유지된다 싶으시면은 인플레 관련 주식에 일부 분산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좀 조정 올 때, 지금 단기 급등은 사실 다들 인정하시잖아요. 그래서 좀 혹시 조정 올 때나 또 악재 터졌을 때 조금 뭐 일부 편입하시는 건 모르겠는데, 와, 지금 급등은 진짜 많이 했습니다. 올해 삼 개월도 안 지났는데 뭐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다니 변동성 유의하셔야 되고, 사실 그런 것도 있잖아요. 지금 고유가 유지되면 친환경도 수혜인 거 아시죠? 오죽하면 주말에 앨런 머스크가 그런 트윗을 올렸더라고요. 지금 이런 말하기 싫지만은 즉시 미국의 석유나 가스 생산 늘려야 된다. 특별한 시기니까 특별하게 해야 된다. 풀어야 된다. 지금 정부가 지원을 해주든 해가지고. 근데 고유가 유지되면 테슬라한테도 원래 좋은데 유가 떨어지면은 우리한테도 안 좋다. 근데 솔직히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는 전체한테 다 손해니까 앨런 머스크가 좀 소신 발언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면 이 말 자체가 고유가 유지는 테슬라한테도 수혜란 얘기를 돌려 말한 거니까 지속적인 고유가 유지는 전기차 투자하시는 분들, 친환경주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도 나쁜 얘기는 아니지 않을까. 인플레랑 관련된 자산에 일부 투자하고 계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푸틴이 약간 물러설 생각이 없어 보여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어떤 반전 뉴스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뭐 협상하겠다 그래놓고 휴전하자 그래놓고 총 쏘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그래서 바이든도 물러서라고 하고 강경 제재를 전 세계가 힘합쳐서 하고 있는데 원하는 걸 얻을 때까지 안 물러설 그런 모습이어가지고 이제 요구 조건도 까다롭고, 그죠? 그래서 워렌 버핏은 이런 상황을 보고 아, 안 되겠다, 고유가 유지되겠다 하고 또 좀 추가 베팅을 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야, 워렌 버핏이 되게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건 좀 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하나의 의견이죠. 요거는 워렌 버핏이 무조건 다 맞는 건 아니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